안녕하세요. 비상이의음악일기 자유로운 비상입니다. 오늘은 빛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. 첫 곡으로 디아크님의 빛 듣고 왔고요. 다음 곡으로는 콜드님의 빛. 감정을 마음껏 터트려 like a firework. 그리곤 잠깐 반짝하고 사라질 찰나의 순간을 담아. You and I till we die. 리듬 맞춰 clap and a clap. Diamonds in my eyes 속에 레드빛 거리를 거니는 나를 바라봐. 아득히 쏟아진 기억의 조각은 유노이야. 얍! 감정을 마음껏 터뜨렸습니다. 얍! 얍! 빌리님의 유노이야 듣고 왔고요. 이 세상 끝까지 모두가 놀라. 놀라게 기대해도 좋아. 뻔하지 않잖아. 시작할게 멋지게 끝을 모르게 울려 퍼져. 오, 기대해도 되나요? 기대 잔뜩 합니다. 두구두구두구. 로켓펀치님의 빔밤붐 듣고 왔고요. 난 떠날래, 난 떠날래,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으로. 난 떠나고 안 나타날 거야. 기억에서 사라져 지워. 기억에서도 adiós, 꿈에서도 adiós. 아쉬워마 amigos. 그리울 때 나타날게 잊혀질 때쯤. 영화 터미네이터의 대사가 왜 생각나죠? I will be back. 우디님의 안녕히 듣고 왔고요. 끝곡 전해드릴 시간이네요. 끝곡으로 사이퍼님의 Fame 준비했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